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베타뉴스 뉴스픽 아나운서 김수정입니다. 미국에 비가 내리면 토스 행운 퀴즈가 넌센스 퀴즈 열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1일 오후 5시 30분경 금융 어플리케이션 토스는 행운 퀴즈 이벤트를 통해 넌센스 퀴즈를 선보였는데요. 해당 퀴즈의 정답은 다름 아닌 USB입니다. 미국을 뜻하는 USA에서 US와 B를 상징하는 알파벳 B를 조합한 언어 유희가 만들어낸 답입니다. 다만 한글로 USB라고 쓰면 정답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영어 대문자로 정확하게 USB라고 입력해야만 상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토스 행운 퀴즈는 토스 이용자가 자신의 돈을 상금으로 걸고 퀴즈를 출제해 당첨금을 지급하는 이벤트입니다. 출제자가 지정할 수 있는 상금은 1,000원에서 200만 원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국세청이 YG엔터테인먼트가 소속 아티스트들의 해외 공연 수익을 축소 신고하고 해외로 재산을 빼돌리는 방법으로 역외 탈세를 했을 가능성을 높게 보고 집중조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서울지방국세청은 국제거래조사국을 통해 YG엔터가 지난 5년간 진행한 해외 공연 내역 등을 확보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수집된 공연 정보와 추정 수입 등을 근거로 지난 20일 확보한 재무자료가 정확한지 대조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공연업계 관계자들은 아티스트 저작물의 해외 판권이나 저작권료 등은 국세청이 FIU를 통해 어느 정도 파악이 가능하지만 일본과 동남아, 중국에서의 해외 공연 수익은 계약자 상호 합의에 의해 내역을 충분히 드러내지 않는 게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국세청은 양 대표가 사실상 소유한 것으로 알려진 서교동 클럽 러브시그널 등의 국내 탈루 혐의도 조사 중인데요. 국세청은 이 클럽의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돼 있지만 사실상 유흥주점으로 운영돼 개별 소비세 탈루 혐의가 큰 것으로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양 대표 개인의 세금 탈루 가능성에도 무게를 두고 있는데요. 양 대표와 친동생 양민석 대표가 해외 투자자들과 증권이나 소유 지분과 관련한 계약을 하면서 신고하지 않은 세원이 있는지를 살피고 있습니다. 당국 관계자는 해외에서 상당량의 증권을 판 것으로 나타났는데 그와 관련한 세금 신고가 정확하게 이루어졌는지 조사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세청은 이번 조사에서 범위가 광범위하기에 이례적으로 100여 명에 달하는 인력을 투입했다고 보고 있는데요. 사정당국 관계자는 국세청은 검찰 등과 달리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국세청이 조사 대상의 명백한 탈루 혐의를 파악하지 않고는 재무정보를 이미 예치할 수 없다며 이미 혐의를 입증할 자료는 사전에 상당 부분 확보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애플이 무선 이어폰 에어팟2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에어팟2는 전작보다 통화 시간이 최대 50% 늘어난 점이 특징입니다. 신작 에어팟은 터치보다 음성인식 기능이 대폭 향상되었는데요. 음성인식 비서인 시리를 통해 음성으로 날씨, 음악 재생 등의 음성 명령을 시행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통화나 문자 메시지를 비롯한 대부분의 기능을 휴대폰 한 번 꺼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 번 충전으로 통화 3시간, 음악 재생 5시간이 가능하고 급속 충전 시 통화 최대 2시간, 음악 재생 최대 3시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 케이스를 함께 선보였는데 무선 충전이 추가된 것도 이번 에어팟2에서 새로워진 점입니다. 아이폰, 애플워치, 아이패드 등과 기기 전환 시간이 절반으로 감소해 통화 연결 시간이 1.5배 빨라졌다고 전했습니다. 가격은 무선 충전 케이스를 포함한 경우 $199이며 충전 케이스를 제외한 가격은 $159입니다. 한편 에어팟2는 이날 북미 지역 등 1차 출시국에서 예약 판매에 들어가 오는 27일 배송을 시작하고 우리나라 출시 일정은 아직 미정입니다. 군무원 채용 인원이 200%가량 늘어날 예정이라 밝히며 공시생과 더불어 군시생들에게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22일 국방부 발표에 의하면 올해 군무원 3,961명에 대한 채용이 이루어진다고 전했습니다. 전년도 채용 인원이 1,285명이었던 것에 비하면 3배에 달하는 수치인데요. 이를 통해 군무원을 준비하는 이들로서는 경쟁률 부담을 상당 부분 덜게 됐습니다. 정부는 앞서 올해 고졸 구급 공무원을 역대 최대 규모로 채용할 방침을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공무원에 이어 군무원 채용 확대까지 이루어지면서 취업 시장에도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한편 군무원 채용 확대에는 국방개혁으로 인한 비전투 분야 민간 인력 대체 방침이 주된 배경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전투력과 무관한 병사들의 업무들을 군무원이 상당 부분 대신하면서 국군 전력 강화에도 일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됩니다. 봄철 미세먼지 감축을 위해 환경부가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환경부는 지난 18일부터 한 달 동안 전국 430여 지점에서 배출가스 허용 기준을 초과한 차량에 대해 집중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혔는데요. 인력과 장비의 효율적 운영을 위해 지방자치단체는 경유 차량의 매연 단속에 집중하고 환경부 산하 한국환경공단은 휘발유와 LPG 차량을 대상으로 배출가스를 원격 측정할 예정입니다. 특히 미세먼지 배출 비중이 높은 화물차와 도심 내 이동이 잦은 버스, 학원차 등의 단속을 위해 차고지, 학원과 물류센터, 항만, 공항 등 차량 밀집 지역 내 노상 단속과 비디오 측정을 중점적으로 진행할 방침입니다.
또한 배출 허용 기준을 초과한 차량은 15일 안에 차량을 정비 점검하도록 개선 명령을 받게 되며 명령을 따르지 않을 경우 최대 10일간 운행정지 처분을 받게 되는데요. 이번 집중 단속은 오는 4월 17일까지 이어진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베타뉴스 김수정이었습니다.